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출애굽기 구 장 삼십사 절로 삼십오 절입니다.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 믿고 순종하게 하옵소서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지혜가 있다고 해도 크신 하나님의 생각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단 오 분 후에 일어날 한치 앞도 알지 못하는 인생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장래일을 다 아시고 계시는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이랴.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그러므로 나를 만드시고 나를 통해 영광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하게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이 세상을 올바르게 살아가는 지혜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바로에게 가서 내 백성을 구출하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바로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 바로는 전혀 듣지 않았습니다. 열 가지 재앙을 내릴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커녕 오히려 그 마음이 더욱 완악해졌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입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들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그런데 놀랍게도 바로의 신하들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여 마음에 두고 따랐던 사람들이 있었다고 하십니다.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드렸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경히 여겨 마음에 두지 않았던 사람들의 모든 가축과 밭에 있는 모든 채소와 나무들은 다 불에 타 죽게 된 것입니다. 몇 번이나 기회가 있었음에도 바로왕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요술사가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결국 바로는 하나님을 끝까지 배척하다가 마지막 재앙인 장자의 죽음까지 맞게 된 것입니다.
우리 삶은 고작 칠십 세에서 팔십 세, 길어봐야 백 세입니다. 역사를 주장하시고 우리의 생사화복을 모두 아시며 앞날을 인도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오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로처럼 마음이 완악하여 귀하고 소중한 세월을 무가치하고 쓸모없는 시간으로 낭비하지 않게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며 온 천하에 그 이름이 높여지실 만군의 여호와 능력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남은 미래의 삶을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지혜롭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 마음이 완악하여 배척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옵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